자, 출발! 미래로 가는 여행, 신나는 여행, 친구가 되어줄게요. 서울아산병원과 함께 가요. 함께 가요. 상상 더하기, 상상 더하기.
서울아산병원 미래 상상 더하기!
상상 더하기! 상상 더하기의 블랙 권혁수.
핑크 장일영입니다.
오늘은 임상시험센터에 계신 분들을 모시고 우리 아산병원 미래 그리고 전 세계 글로벌 임상시험의 미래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분씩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제 이름은 박현숙이고요. 임상시험센터 연구 코디네이터실 3유닛의 매니저로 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상시험센터 임상시험 전략개발 유닛의 이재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임상시험센터 3유닛 연구 코디네이터 조수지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우리 어떻게 각자 별명을 어떻게 불러야 될까요?
저는 이름이 수지여서 별명이 초등학교 때 수달이었습니다.
수달.
<laughs> 네.
아, 혹시 외모, 이름 때문에 외모 때문에?
그냥 이름, 단순히 이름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달님.
<laughs> 네.
네.
네, 저는 사실 별명이 <laughs> 비방용이긴 한데 개롱이라고.
네. 개롱.
네.
왜 개롱이에요?
이게 술을 좀 좋아해서 술 마시면 메롱이라고.
개, 술, 개, 메롱, 개롱, 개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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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까지.
오케이, 거기까지.
네.
네. 유님은 좀 별명이.
너무 비방용이 많아가지고 그중에 조금 사람다운 걸로 골라봤습니다. 박카스고 옛날에 초등학교 때 이름 갖고 유치하게 지었던 이름도 있고, 저 또한 애주가로서 예, 예.
아, 술, 박카스, 거기까지.
네.
아, 박카스님, 우리 또
<laughs> 개롱.
개롱.
개롱님, 우리 수달님 모시고
네.
네.
오늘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이제 어떤 직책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 전략이라는 단어도 나왔고요. 코디네이터 이렇게도 나왔습니다. 사실 조금 이제 생소할 수도 있어서요. 뭐 부서 소개나 아니면 이렇게 역할 소개를 조금 해주시겠습니까?
저희 임상시험센터는 실제적으로 업무를 하고 있는 연구 코디네이터가 여섯 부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임상시험이 너무 다각화되고 있다 보니까 실행을 하는 환자 접점에 저희처럼 CRC 코디네이터 2, 3, 4 유닛하고 스타트업을 담당하는 유닛 하나, 그리고 이제 미래를 담당하는 전략 개발, 그리고 아카데믹 리서치를 서포트하는 ARO 유닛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저희 두 선생님께서 방금 전 따끈따끈하게 외국물을 먹고 와가지고 이제 임상시험의 미래에 대해서 뭔가 던질 이런 토크거리가 있을 것 같아서 같이 모셔왔고요.
네. 네.
저는 어쨌거나 리딩하는 입장에서 매니저로서 그냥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아, 감시.
<laughs> 아니죠. 언제 내가 널 감시했든.
<laughs>
<laughs> 아니에요.
눈치 장난 아니신 것 같은데 지금.
그냥 나 사랑한다.
<laughs> 이 윗분에 사랑한단 말이 더 무서워.
아, 그러면 이제 아까 CRC, 뭐 어떤 AR, ARO, 예, 요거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 있어가지고요.
ARO. 네.
CRC는 연구 코디네이터, 그러니까
코디네이터.
CRC가 연구 코디네이터, 사람이네.
연구, 네, 연구
네, 예.
예, 예.
간호사, 네.
그러니까 연구 간호사
간호사.
네, 쉽게
예, 예.
임상시험을 하는 CRC.
네, 연구 간호사.
네.
그다음에
ARO.
ARO는 Academic Research Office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이제 교수님들이 진료 패러다임을 바꾸고 싶다던가 여러 가지 이제 의뢰사의 연구는 아니지만 본인의 그런 호기심이나 이런 걸로 진료방에서 있었던 것들을 뭔가 article로 내고자 할 때 해주는 거 있을 때 되게 어렵잖아요. 그러면 그런 서비스들을 담당해주는 게 그러니까 사무실의 이름처럼 거기 일하는 그런 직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임상시험 해보면 어려운 게 환자 모으기도 너무 힘들고 또 열심히 모은 환자들이 사실 임상시험 과정에 좀 따라오기가 환자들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중간에 또 다 그만두고 그래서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현재 이런 임상시험에 어려운 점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미래에 어떻게 좀 더 편하게 쉽게 그리고 더 임상시험을 효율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환자분들 어떻게 임상시험에 참여를 좀 더 잘할 수 있게끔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제가 연구간호사를 어떻게 정의할까 생각을 했었을 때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정의를 내렸거든요.
네.
그래서 환자분들 같이 항상 외래 진료 전에도 면담하고 진료 시에도 같이 들어가고 끝나고도 안내드리고 해서 항상 이제 스케줄 관리 플러스 안전관리, 이제 부작용 관리 이런 것까지 저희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이제 임상연구에 참여하시면 저희가 같이 옆에서 계속 서포트를 지지체계 역할을 해드릴 수 있다. 이런 점들을 하면 환자분들이 네, 되게 관리받고 있다.
네.
이런 느낌을 받으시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격려를 많이 하고
근데 그게 이제 되게 좀 전통적인 모델에서 이제 하시는 건데, 이제 그게 이제 미래에는 또 어떻게 보면 사람 더 많은 연구도 있는데 사람이 이제 그렇게 일일이 다 관리하기가 효율적인 면이라 쉽지 않을 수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 먼 한 30년 후에도 그렇게 될까? 어떤 식으로 또 이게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래에는 사실 환자가 굳이 오지 않아도 원격으로 뭔가 데이터를 전송을 받거나 저희도 뭔가 가이드를 원격으로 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원격 진료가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임상시험 하면 되게 거부감이나 또는 이제 나를 가지고 실험한다고?
음, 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예, 예, 할 수 있습니다.
동물 실험 같이.
근데 실제로 임상시험에 참여를 하면 사실 뭐 어떤 금전적인 혜택도 있겠지만 더 관리받는다는 느낌이 더 들지 않나요?
음,
좀 어떠세요, 보시기에?
음,
연구의 가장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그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 병원 자체가 너무 크고 여러 종사자들이 모여있는 집단이다 보니까 한 명의 전담 연구간호사가 이 환자를 온전히 전인 간호할 수 있는 기회는 연구뿐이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
음,
저희가.
음,
네, 그 기회를 환자분들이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은 특히나 종양내과 항암 치료 받는 분들은 예전에 내가 부작용 관리를 이렇게까지 받아본 적은 없었는데 아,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누구한테 연락을 하면 되지?
음, 음, 음,
이런 고민에서 아, 연구간호사님을 찾으면 되는구나. 이렇게 바로 연계할 수 있는 그런 이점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결국은 이제 환자의 어떤 치료 후 관리까지도 이제 앞으로 어떤 아까 말씀하셨던 기술이라든지 또는 이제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원격으로 비대면으로도 얼마든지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고, 또 치료 약제도 많아지기 때문에 그것이 주 치료제와 또 임상실험이 같이 병행되면서 이제 할 기회는 훨씬 늘어날 것 같다는, 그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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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에서 사례를 저희가 이번에 네덜란드 잠깐 갔다 왔는데 <laughs>
아,
충
네덜란드.
네덜란드.
차이나라.
왜 아는 척 하는 거야?
어, 네덜란드는 잘 모르고
암스테르담.
<laughs>
수리남 보니까 거기가 네덜란드어 쓴다더라. <laughs> 그거는 제가.
네. 아, 요즘 아직 안 생겼죠?
여기 이제 미국, 유럽, 아시아 쪽 허브 기관들을 한 23개
네.
음,
기관이 모여서 이렇게 저희가 전략적 제휴를 맺고 있는 기관들이 있거든요.
네.
기관의 연구간호사 아니면 연구 관련된 종사자분들이 모여서 현재 우리가 어떤 연구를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떤 연구를 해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최근에 가장 화두가 됐던 게 patient centric protocol, 그러니까 환자 중심의 임상시험 계획서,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거의 하루 가까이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
음, 음,
음,
네, 어쨌든 외국에서는 물리적인 거리도 있기 때문에 환자가 병원에 직접 방문하기 어려운 상황이 많고, 이런 특수성을 고려를 해서 직접 환자가 오지 않아도 가정간호를 연구에 접목을 시킨다던가, 아니면 e-consent, 환자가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전자동의서를 환자분에게 이렇게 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음.
음.
보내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게끔, 연구 동의서를 확인할 수 있게끔 한다던가.
지금 말씀하신 환자 중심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병원 중심이 아니라 그 주체가 병원에 모이고 다 병원 편하게 아니고
네. 네.
음,
환자가 어떻게 최대한 편하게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decentralized, 탈중앙화 clinical trial이라는 거랑 같은 개념으로 보면 될까요?
네. 맞아요.
네.
네네.
한번 그냥 예를 한 번만 잠깐 들어줄 수 있나요?
일단 뭐 동의서 같은 경우는 핸드폰으로 링크를 보내서 개인정보 확인을 하고 그 체크해서 내가 이해했고 확인했고 교수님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 flag 표시를 해가지고 그 피드백을 받아서 내가 이거에 답변을 다 받았으면 아, 오케이, 난 이거 하겠다라고 서명을 남겨서 하는 거가 이제 서명 과정이 있을 것이고, 이제 screening 검사도 최근 들어서 코로나 때 잠시 이제 혈액 샘플 이제 뭐 delivery를 해가지고 뭔가 채혈을 이제 환자가 있는 곳으로 간다던가 아니면은 약제 부피가 너무 커가지고 이동이 불편한 사람들한테 약제를 직접 배송을 한다던가 이런 것도 있었고, 최근 들어서는 항암제인데 self infusion 기계를 몸에 부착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주입만 하면 자기가 카트리지 바꿔서 주입만 하면 자기가 집에서도 그런 항암제를 주기별로 맞춰서 할 수 있도록 한다던가, 최근 들어서는 되게 상용화됐긴 한데 환자한테 태블릿, 시험용 태블릿을 줘서 요즘에 quality of life에 대한 지수가 굉장히 높잖아요.
음, 음,
이제 생존 기대형이 높아지면서 거기에서 자기에 대한 그 설문지를 해가지고 바로 중앙으로 이제 전송이 되면 그거를 분석을 해가지고 환자의 그런 약에 대한 효용성을 이제 판단을 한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decentralize 하는 거에 실제적으로 접목할 수 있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외국에는 사례가 있고 우리나라에 도입하려고 했더니만 좀 여러 좀 장벽이 있어서 고민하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네. 뭐 환자분 뭐 vital sign, 뭐 여러 혈액 검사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요즘에 전 BP기도 주고요. Home glucose monitoring 기계도
어,
음,
전달하고 해가지고 환자가 집에서 체크하고 그 로그를 보낸다던가 BP를 재고 로그를 보낸다던가 이런 연구들까지도 많이 좀 폭넓게 바뀌긴 했습니다.
어,
그럼 보면 우리 좀 있으면 뭐 비대면 진료나 또 원격 진료가 언젠가 될 거잖아요.
음,
그러면 진짜로 그렇게 되겠네요. 진료 자체의 시작이 가정이야.
네.
음,
그죠?
그죠.
그러니까
임상시험에. 예.
네.
그리고 그러니까 교수님하고 만난 게 가정이고, 가정에서 임상연구에 참여하면 되겠다 해서 아예 거기서 그냥 계속 가는 거죠. 계속
그렇죠.
음,
시작을 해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혈액 검사도 여기 오는 게 아니라 집에서
네,
보내는
vital도 하고 피 한 방울 떨어뜨려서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패널도 다 하고.
방문해서.
아이씨.
보내주시는 거고.
그러면 뭐 중간에 그만둔다는 얘기도 안 나오겠네요.
그리고 아산병원이 10시에 피크 타임에 거의 도로가 주차장화 되는 거 있잖아요.
어, 그렇지.
아우, 저는 지금 볼 때마다, 저는 외래를 지나갈 때마다 환자분이 지연하십니다.
그것 때문에도 안 오는데.
막 여기 주차장에서 거의 스트레스를 이만큼 받으셔서 소리 지르시고 이런 분들 많이 보거든요.
음,
그런 것들이 분산되면은 정말 병원에는 집중치료나 acute하게 이제
네.
음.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의 수요로 더 늘어나면서 좀 효율적인 관리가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흔히 물어보는 질문도 있지 않나요? 자주 물어보는 거?
아, 환자분들이요?
네.
일단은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보통 부작용에 대한 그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고 얼마나 자주 와야 하는지.
음,
보통 이제 저희가 진단받으시는 분들 나이 연령대가 40대, 60대 사이가 제일 많으세요. 특히 암에 있어서는. 그럼 보통 자기가 직업을 갖고 계시다가 갑자기 이제 이 치료의 세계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일을 중단을 하고 오기가 힘드신 분들이 많아서 뭐 매주 와야 되거나 뭐 이런 일정들 그런 걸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음.
이제 항상 이렇게 반복적인 어떤 질문 또 응답 또는 설명을 해야 될 때는 아예 뭐 영상이라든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가상으로 이렇게 이제 나의 어떤 설명을 녹화해 놓고 전송을 할 수도 있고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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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그때 이번에 네덜란드 갔을 때도 얘기가 나왔던 게 어쨌든 연구라는 것 자체가 환자분들이 정말 이해하기가 저희도 사실 어려운 연구들도 있고 한데 처음 그냥 일반인 입장에서 연구라는 개념을 접하기 어려운데 어떻게 설명하는지 저희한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사실 쉽게 쉽게 도식화해서 약을 설명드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하는데 그러기엔 전달력이 사실 부족해서 저희가 이제 제안한 게 이제 뭐 비디오나 아니면 환자가 이해하기 쉽도록 연령별로 뭔가 그런 자료 같은 거를 만들어서 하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고 또 생각한 게 홀로그램 이렇게 뜨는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에 사실 더 정말 사람 같고 와닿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사실 비디오는 녹화된 걸 본다는 느낌이 강한데 그런 게 나중에 좀 상용화가 되면 그런 식으로 설명을 들으면 좀 더 저희도 그런 부분에서 에너지를 덜 사용하고 환자분들도 이해를 잘 하실 것 같아요.
음, 어,
홀로그램 괜찮네요.
네.
좋네요.
네. 이제 그렇게 다 모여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글로벌 메타버스 딱 만들어 놓고, 예, A약 있는 분들 분포 지도 막 이렇게 캐릭터들이 막 분산돼
네, 네.
그
있어요.
어,
임상시험처 그 임상시험 그 책임자가 그 가운 입고 딱 나타나갖고
부산에도 있고 막. 네.
네.
이렇게 설명해주고
메타버스.
예, 예. 그래가지고 뭐 이제 여러분 힘내십시오.
네, 네.
<laughs> 딱 여기 막 메타버스 보여주면서 저기 부산에 계신 분들 잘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네, 네.
그런 건 저희 블랙핑크가 <laughs> 응원 한번 해주고.
<laughs>